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신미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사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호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길운으로 겁재와 정관운에 해당하여 여형제나 친우의 힘으로 공직이나 명예직을 얻거나 직원이나 지인들의 도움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됩니다. 겁재와 정재운에 해당하여 종업원의 노력으로 사업이 번창하고 정재인 은행 대출이나 여형제의 대부로 성공할 수 있습니다. 겁재운의 대기업을 육성하거나 정예부대를 양성할 수 있습니다. 부하 직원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하거나 명예를 선양할 수 있습니다. 겁재 천살운에 자매가 온순하고 선량할 수 있습니다. 정관 천살운에 윗사람의 인덕이 따를 수 있습니다. 정재 천살운에 윗사람의 인덕이 따르고 시모의 덕이 있습니다. 정인 천살운에 민감하고 신경질적이고 까다롭고 왕따를 자처하나 인덕과 주의가 높습니다. 천살운에 최고의 실력자를 만나서 승진운이 오거나 장기 계획을 하거나 조력자를 만나거나 천재지변을 복구하고 치료하고 보약을 먹거나 퇴원하고 수리하고 보수공사를 하는 운입니다. 불운함은 겁재와 정관운의 권위와 명예를 이용하여 여성을 억압함으로 관재 구설이나 명예 손상을 당할 수 있고 여자와 경쟁하여 낙직을 하거나 좌천을 당할 수 있고 시누이가 여형제나 지인들과 불화할 수 있고 시누이가 특이 질병으로 고생하여 손실을 겪을 수 있습니다. 월주 정관은 불평불만이 많고 정도를 걸으려 하니 힘이 들고 무정하여 실패할 수 있습니다. 겁재와 정재운에 현금의 손실이 발생하고 사기나 강도를 당하여 질병이나 파산을 초래하고 시모의 질병으로 지출이 많아 폐가 망신할 수 있고 겁재의 과격함과 고집으로 불상사가 일어나 형벌을 받거나 여자로 인하여 손해를 보거나 천재지변의 피해나 돌발 사고로 경제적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금전운이 나쁘고 사기를 당하거나 시모의 질병이나 사망으로 또는 종업원의 실수로 손재하는 운입니다. 겁재와 정인운에 모친에게서 여동생이 태어나므로 유산이 분배되어 소송할 수 있고 시험이나 인가나 허가에서 경쟁자가 있는 운입니다. 월주 정인은 남의 존경을 받으나 타인을 돌보다 손해볼 수 있고 겁재운에 시모에게 피해가 발생하거나 과격한 행동이나 충돌로 살인을 하거나 사기나 협박이나 강도짓을 하는 운입니다. 사업이 부진하고 자금 흐름이 약화되어 부도날 수 있고 노사 갈등으로 실패할 수 있고 겁재 천살운에 남편의 외도와 무능으로 여성이 직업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천살운에 함부로 처신하면 조상과 하늘의 벌을 받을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동업하면 날벼락을 맞거나 천재지변을 당할 수 있습니다. 가택의 변화로 가산이 분산되거나 가족이 불안하고 어지러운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천살운에 관재 구설로 법정에 갈 일이 있거나 신용을 잃고 외톨이가 될 수 있는 운입니다.
불운으로 천살운에 사업자는 납품이 잘 되고 돈을 잘 벌다가도 기득권 사업을 잃어버리거나 민형사 소송으로 관재수를 겪을 수 있습니다. 천살대운에 신경성 노이로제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천살운에 마비, 중풍, 암, 말더듬이, 단명, 불구, 농아, 맹인 또는 원인 모를 병으로 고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천살운에 천살이 대상을 모시고 살면서 신에게 의지하거나 하천한 자리나 정규직에 종사하면서 천살이 어려움을 피할 수 있습니다. 천살운에 이사나 변동이나 새로운 사업은 하지 말고 조용히 처신하고 충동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